케이비에스 이사장과 수차례 통화하고 고대영 현 사장의 검토를 지시했다는 폭로가 나온 배경이다. 언론단체들이 청구한 국민감사가 김수석에 대한 조사도 없이 끝난 것은 우연인가? 세월호 참사 당시 케이비에스 보도에 개입하고 통제했던 이정현 대표의 자신감은 어디에서 나온 것인가?
대통령이 직접 언론사 손봐줘라. 본때 보여줘라. 어떤 이런 막말을 통해서 언론을 장악하려고 했다는 것. 이 게이트의 몸통이 바로 대통령이었고 청와대였다 하는 것을 확인하게 해주는 그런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에서 그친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움직였고 세무조사까지 하라는 그런 아이디어가 실제로 실행이 됐지 않습니까? 이 실태는 반드시 보도돼야 됩니다. 세계일보 언론노조 산하 조직 아닙니다. 그렇지만 언론의 이름으로 우리는 세계일보 어, 세무조사 그 진상이 모조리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검에서 이 언론 문제를 배제하고서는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다. 특검에 언론노조가 반드시 포함돼야 된다.
함께 해결해야 될 당면 중요 현안, 당면 중요 현안의 하나로 어, 적극적으로 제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낙하산으로 내려온 심장들이 아직도 각종 기관과 방송사, 신문사에서 놀아날고 있을 거고 그 밑에 기레기라고 하는 수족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몸체를 드러내야, 언론 게이트를 열어 제껴야, 그래야지만 삼성, 최순실, 박근혜로 이어지는 삼중의 게이트도 다시 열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인호와 김성우가 통화한 거 맞다라고 확인을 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 그렇지만 어떤 방식으로 개입했는지 구체적으로 밝혀내긴 어렵다라고 했었는데 어제 이제 또다시 밝혀졌죠. 그 대통령과 비서실장 수석들이 모인 자리에서 공영방송 이사 선임 때 성향을 확인해라 라는 구체적인 언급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김성우 홍보수석의 책임 반드시 물어야 되는데요.
대통령이 케이비에스 사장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입니다. 임명하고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어쩌면 최순실이 임명했을지도 모릅니다.
세무조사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세무조사권, 검찰 수사권, 인사권 뭐 이런 거 다 동원해서 그러니까 언론사를 핍박하고 사장까지 갈아치웠다는 것이죠.
언론도 공공이다! 부역 언론인 청산하자! 언론장악 진상규명 책임자를 처벌하라!
결의대회를 통해서 다짐을 하고 일어서니까 그제서야 화들짝 놀래서 백팔십 도 방향을 바꿔서 하이에나 언론이죠. 하이에나 언론. 전형적인 모양입니다. 그런데 떠나간 시청자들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청률이 올라가질 않아요. 믿질 않는 겁니다, 국민들이. 쟤네들 권력의 풍향에 따라서 또 언제 얼굴을 바꿀지 모르기 때문에 에스비에스의 진짜 얼굴이 뭔지를 시청자들이 믿질 않는 거죠.
대통령부터 언론 부역자까지 남김없이 조사 청산하라. 국회는 국정조사를 통해 이명박 박근혜 정권 하에서 자행된 공영방송, 공영언론 장악의 진상을 낱낱이 밝히라.